남자가 가장 매력적인 시기는 20대가 아니다. 단연 중년이다. 이걸 기정사실화시킨 미중년의 대표주자 차승원 씨가 중국에서도 그 특유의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차승원 씨 하면 특히 수트가 정말 멋지게 어울리는데요. 중국에서 이 수트 맵시를 뽐냈다고 하네요. 지금 만나보시죠.
띵동 띵동 띵동. 난 독고진이니까. 그렇지만 극복.
독고진 돌풍을 일으키며 치명적인 매력을 내뿜었던 배우 차승원. 드라마 종영 후 아마 그의 근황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최근 중국에서 열린 유명 패션쇼에 한국 대표로 참석해 여전히 멋진 매력으로 중국 여심을 사로잡았습니다. 북경 현지에서 그를 직접 만나봤는데요.
오랜만에 잘생긴 사람 나와서 너무 기분들 좋으시죠? 예, 차승원입니다.
행사에 앞서 중국 북경에 위치한 브랜드 전시관을 둘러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유창한 영어 실력까지
For Xinjiang, China. Yes, from Inner Mongolia, China.
역시 한류스타답게 자신만만한 모습입니다.
일개 배우가 또 이렇게 근사한 브랜드에 한국을 대표해서 이렇게 초청된 거니까 하여튼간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고, 예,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네요. 예.
모델 출신답게 훌륭한 몸매로 최고의 수트 맵시를 자랑하는 차승원. 그에게 살짝 수트 코디에 관한 팁을 들어봤습니다.
가을이니까 예, 오늘 안에 또 베스트도 이렇게 입고 타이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없는데 큰 행사에 초대받아서 가는 거니까 최대한 이렇게 격식을 갖춰서 입었어요, 오늘. 예. 저는 수트를 입을 때가 아니라 옷을 입을 때는 체형이 어떻건 간에 될 수 있으면 정확하게 맞게 입으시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체형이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살이 좀 있으시다고 해서 굉장히 크게 입고 뭐 이렇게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키가 작다고 해서 또 바지를 길게 입는다고 해서 키가 커 보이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수트의 핏감을 살리려면 차승원 정도의 이 촘촘한 복근 필수 옵션일 텐데요. 그의 복근 관리법은 과연 뭘까요?
아니 근데 작품이 없을 때, 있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저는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없어질 때도 있죠. 물론 있죠. 왜냐하면 복부에는 가장 뭐라 그럴까, 지방이 많이 끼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를 안 하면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생겼다고 없어진다고 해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에 30분만이라도 예, 운동을 하시는 거는 어떨까, 건강을 위해서. 근데 꼭 복근이 있어야지 몸이 좋다 뭐 이런 것도 사실 굉장히 웃긴 거예요. 만약에 배우를 안 했었으면 저도 운동을 안 합니다.
드디어 본식 행사인 패션쇼 행사장에 도착한 차승원. 그를 보기 위해 몰려든 팬들의 환호가 연신 터지기 시작합니다. 다크 브라운 스트라이프 수트에 중국의 57 패턴을 연상시키는 골드 타이를 매치하는 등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수트 패션으로 참석한 차승원. 중국의 인기 스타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서도 단연 돋보이는 모습이었는데요. 남다른 패션 스타일로 세계 각국에서 모인 취재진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기도 했습니다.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기회가 된다면 또 제가 중국에 와서 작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드디어 쇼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옆자리에 앉은 중국 여배우 장쯔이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평소 남다른 센스를 자랑하는 패셔니스타답게 진지한 표정으로 쇼를 관람하는 차승원. 역시 모델 포스 절로 풍기네요. 패션쇼장에서도 몰려드는 팬들, 다정히 사진을 찍어주는 팬 서비스 역시 놓치지 않습니다.
쉬려고요, 당분간. 예. 쉬려고요. 예. 잠깐 쉬고, <laughs> 예. 잠깐 휴식기를 가지고, 예. 최고의 사랑할 때 너무, 물론 즐거운 작업이었지만, 여러 가지로 많이 좀 소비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조금 좀 채워놓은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좀 더 근사한 모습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멋을 아는 남자, 그래서 이 가을에 더욱 어울리는 남자 차승원. 또 어떤 작품으로 멋있게 무르익은 그만의 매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